지금 제가 일 옥타브 도부터 삼 옥타브 도까지 낸 건데 가요에서 쓰이는 웬만한 음정들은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노래도 똑같습니다. 처음인걸요 분명한 느낌 놓치고 싶진 않죠 사랑이 오려나. 여러분들, 고음을 정말 쉽게 내고 싶으시거나 내가 노래를 하는데 부담을 최대한 많이 덜어줄 수 있는 발성법을 익히고 싶다면 이 기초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볼륨과 세기를 일정하게 한 연결 연습입니다. 가르치다 보면 사람들이 고음에서가 아니라 중저음에서부터 본인이 소리를 과하게 쓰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스케일로 예를 보여드리자면 아... 제가 지금 이 옥타브 도라는 낮은 부분까지밖에 상향을 하지는 않았지만 방금 보여드린 소리가 이미 과해진 상태의 발성이에요. 만약에 저대로 음을 올린다면 너무 과한 압력을 사용하게 돼서 목이 금방 지쳐버리거나 아니면 진성으로는 고음을 도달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딱 말할 때 정도의 볼륨과 세기로만 고음까지 가는 걸 연습을 하는 겁니다. 아... 일단은 제가 아까하고 똑같이 이 옥타브 도까지만 내봤어요. 근데 소리 차이가 어떤가요? 아... 아... 벌써부터 무게감이나 압력의 차이가 다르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낸 소리가 진성이 아닌 것도 아니었어요. 이런 중음역대로 여러분들이 먼저 접근을 해 주셔야 아주 쉬운 고음, 목의 부담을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발성을 익힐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삼 옥타브 도까지 한번 가볼 건데요. 중요한 것은 삼 옥타브 도에 도달했을 때 가성처럼 여러분들이 인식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초점을 두셔야 될 건 오직 연결뿐입니다. 아... 삼 옥타브 도에 도달했을 때는 가성처럼 인식이 됐어도 어느 부분에서 가성으로 소리가 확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는 듯한 소리를 쓰셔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 이 소리는 어느 부분에서 확 가성으로 바뀌었는지 여러분들도 들리시죠? 근데 아... 이 소리는 어느 부분에서 확 소리가 바뀐 건지 명확하게 티가 나는 구간이 없잖아요. 이렇게 저음부터 고음까지 반듯하게 이어져 있는 소리를 여러분들이 쓸 줄 아셔야만 되는 건 아니긴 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목의 부담을 최대한으로 덜어줄 수 있는 발성법을 익히려면 이 연습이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대중음악이나 실용음악은 발성에 허용될 수 있는 범위가 워낙 넓어서 목의 부담을 최소한으로 줄여줄 수 있는 소리만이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모두에게 필수적인 연습법은 아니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다만 내가 원하는 소리와 근접한 소리라고 느껴진다면 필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훈련이고, 목의 부담이 조금 더 가는 스타일의 발성을 쓰더라도 이 연습법을 익혀놓는다면 평소보다 훨씬 더 컨디션이 좋은 상태의 소리를 쓸 수 있습니다. 지금 단순히 제가 스케일로 보여드리긴 했지만 만약 이러한 형태의 멜로디가 있었다면 이게 노래 적용인 거예요. 지금 제가 일 옥타브 도부터 삼 옥타브 도까지 낸 건데 가요에서 쓰이는 웬만한 음정들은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노래도 똑같습니다. 아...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 처음인걸요. 분명한 느낌 놓치고 싶진 않죠. 스케일 했을 때와 똑같은 소리를 대입만 시켜주면 돼요. 다만 중요한 것은 노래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습관이 훨씬 많으실 테니 스케일을 하면서 음정을 여러분들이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어느 음정을 내고 있는지 스스로 계속 인식을 하면서 아, 노래할 때 이 정도 음정에서는 이런 소리를 써야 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의식을 해주셔야 됩니다. 무지성으로 막 스케일을 하는 것보다 그렇게 음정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어떤 소리가 나와야 되는지 인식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말하는 크기 정도의 소리로만 고음까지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소리를 내는 데 있어서 부담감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다만 이러한 소리만 쓴다면 당연히 아쉬운 부분들도 많겠죠. 소리의 파워가 줄어드는 부분들 같은 것들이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연습법을 익히고 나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원래 지르는 노래밖에 못했었는데 Nothing Better이나 아니면 양다일님 같이 부드럽게 고음을 내는 노래들을 전혀 엄두도 못 냈었는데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해소가 되었고 훨씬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습법이 꼭 필수는 아니지만 내가 소리를 정말 정말 쉽게 내고 싶다, 고음 또한 정말 쉽게 내고 싶다, 그리고 부드럽고 감미로운 노래를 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연습법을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